자, 최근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지금 이제 중급지부터 하급지까지 지금 거래량이 지금 크게 늘어나면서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오르고 있는 원인들을 이제 보면 일단은 첫 번째가 제가 봤을 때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커요. 저번에 한 차례 또 금리 인하가 됐잖아요. 근데 앞으로 하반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나라 지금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1% 이하입니다. 자, 그러면 최소한 한 두 번 정도는 또 금리가 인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자, 거기에다가 지금 서울이 공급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급이 절벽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이라도 갭으로라도 지금 아파트를 투자하려고 좀 투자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그러면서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랐다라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이제 갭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더 많은 돈을 내가 지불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소액으로 점점 내 집 마련을 하기가 서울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소액으로 내 집 마련 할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있어요. 예, 그거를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토허제가 무색한 아파트 시장. 예, 최근에 이제 뭐 신문 헤드라인들 보면요. 이러다 서울 아파트 못 살라. 예, 강남 아닌 구축단지도 신고가. 예, 심상찮은 집값 불길, 강남 3구 불씨가 마용성 넘어서 그동안 반등이 없었던 노도강까지. 자, 그 다음에 기존에는 신축, 강남 3구를 선호로 했는데 이제는 재건축 이슈 없는 구축까지도 신고가. 자, 그 다음에 3월에서 5월 달에 보니까 서대문, 광진, 성북구도 집값 오름세. 근데 반면에 지금 실물경제는 상당히 좀 안 좋잖아요. 그죠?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집값이 좀 더 오른다. 왜? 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그래서 지금 서울의 구축 신고가를 한번 보면요. 대부분의 제가 이제 중급지를 기준으로 뽑았습니다. 자, 마포구 공덕자이 59제곱미터인데요. 전용. 예, 여기 같은 경우는 21년 4월 달에 15억 5천원 찍었는데요. 예, 3억 올랐네요. 신고가. 자, 그 다음에 뭐 성동구의 행당 대림, 앞에 뭐 행당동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좀 강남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중산층들이 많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행당 대림 같은 경우가 22년 3월 달에 11억 8,800 찍었거든요. 예, 이번에 신고가 찍었습니다. 12억 6천. 자, 그 다음에 노량진 뉴타운 인근에 있는 신동아 리버파크. 예, 21년 9월 달에 10억이었는데 얘가요, 중간에 8억까지 떨어졌습니다. 7억 후반대까지 떨어졌어요. 예, 지금은 이제 최근에 또 신고가 찍었네요. 예. 저도 그래서 요거 아파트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신동아 리버파크 많이 이제 행당 대림이라던가 신동아 리버파크 제가 많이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아파트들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마포구의 래미안 공덕 5차 21년 12월 달에 17억 3천인데 지금 20억 5천, 3억 올랐네요. 그 다음에 성동구 금호동의 서울숲 푸르지오 1차 22년 4월 달에 19억이었는데 지금 2억 올랐네요. 21억. 그 다음에 양천구의 이제 신시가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목동 현대 1차 21년 5월 달에 16억 5,700 신고가였는데 지금 2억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지역들이 지금 중급지 기준으로도 2억 이상 가격이 올랐다라는 거죠.
근데 요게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자, 보면 지금 분양가도 치솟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 당첨된다고 해도 걱정이에요. 왜? 분양가가 너무 높으니까. 서울에 지금 평균 분양가가 4,568만 원입니다. 이거를 33평 기준으로는 33평 기준 매매가가 한 14억 정도 이상 나오는 거죠. 그죠? 예, 분양가가. 자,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양가는 높음에도 불구하고 4인 가족 만점 통장도 떨어졌다. 4인 가족 만점이면요, 여러분 무주택 기간 다 채우고 그 다음에 가입 기간 다 채우고 그 다음에 자녀 2명 합치면 69점이 만점이거든요. 4인 가족으로 할 수 있는 최대치가요. 그런데 서울의 로또 단지 당첨 70점 시대. 근데 요 지역이요, 어디냐면요, 서울에서 좋은 지역도 아니에요. 강일지구입니다. 강일지구. 예, 주변 시세보다 한 2, 3억 정도 분양가가 쌌거든요. 이런 지역도요, 69점이 떨어져요. 분양가도 높지만 지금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이런 지역들도 지금 가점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첨될 확률이 거의 없는 겁니다. 서울의 내 집 마련, 최근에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내가 먼저 내 집 마련을 하는 이제 패턴들이 아까 보셨듯이 뭐 일반적으로는 내가 아파트를 갭 투자를 해놓고 전세를 껴놓고 내가 다른 데 전세 살다가 나중에 이렇게 입주를 하는 패턴들이 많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그러면 아파트를 갭 투자할 때를 보면 소액으로는 예전에 가능했었어요. 자, 지금 행당동의 대림 아파트 아까 제가 예시로 말씀드렸던 게 2017년 6월 달에는요, 매매가 4억 8,600, 전세 3억 8천이었습니다. 즉 뭐예요? 갭 투자 1억이면 가능했네요. 2017년 6월 달에. 자, 그런데 25년 6월 달, 지금 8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매매가 12억 6천, 전세 4억 8천, 7억 8천 들어가야 되네요. 예, 갭 투자가. 그죠? 자, 그러니까 아파트 갭 투자가 크게 올라가면서 지금 소액으로 또 아파트 사놓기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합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내 집 마련에 대한 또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보통 이제 아파트 청약해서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분양가 아까 보셨듯이 3,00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가 지금 4,568만 원. 이마저도 지금 가점이 69점 만점도, 그러니까 4인 가족 기준 69점 만점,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69점 만점도 지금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지금 당첨 확률은 또 하늘의 별 따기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아파트 갭 투자하거나 아니면 아파트 청약받거나, 근데 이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소액으로 어떻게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냐. 자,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 정책 공약도 마찬가지고 지난 정부도 마찬가지고 서울 도심에 주택 공급을 하려면 재개발, 재건축 계속 지금 완화해주고 있잖아요. 활성화시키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계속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될 거고 규제가 완화될 거예요. 대표적으로 지금 법정 요건 같은 거 다 완화해줬잖아요. 뭐 재건축 같은 경우도 조합설립 인가 요건도 75%에서 70%로 완화해줬고요. 그 다음에 뭐 재개발 같은 경우도 노후도 요건 30년 67%에서 60%로 완화됐고요. 또 그보다 노후도가 낮은 20년 57%만 되면 또 모아타운으로 개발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자, 거기다가 절차도 상당히 간소화시켜줬죠. 예전하고 비교하면 사업이 상당히 빨라요. 예, 우리가 신속이라는 거, 그러니까 신속통합기획이 예전에 정통 재개발이거든요.
정통 재개발에 신속이 붙었다? 사업이 상당히 빠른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보면. 그 다음에 사업성도 지금 크게 개선을 시켜주고 있죠. 왜? 빨리빨리 재개발하고 빨리빨리 재건축해서 새 아파트 만들어야 되니까. 즉 뭐냐? 용적률이나 건폐율도 지금 크게 완화해주고 있죠. 자, 그러니까 서울은 이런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내가 소액으로 아직은 묻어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최근에 서울의 중급지 아파트 가격도 21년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중급지 기준으로 다 아까 보셨듯이 2억 이상 다 올랐잖아요. 자, 그러면 1, 2억 정도 소액으로 만약에 중급지 기준 이상의 내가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나중에, 그리고 시간을 투자한다 그러면 내 집 마련에 대한 기회가 열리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드머니는 작아도요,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시간 투자예요. 시간을 제대로 된 지역에 투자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소액으로 내 집 마련과 그 다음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세 차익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투자 전략 제가 한 세 가지 말씀드릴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또 이제 세제 혜택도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를 보시면 자, 이런 거죠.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었던 지역, 남들이 많이 추천했던 지역은 소액 투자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 그런 지역은 몇 년 전부터 개발이 시작이 되면서 투자자가 많이 유입되면서 기대감 때문에 가격이 크게 올라버렸어요. 특히나 초기 때 우리가 개발 기대감이 가장 높기 때문에 초기 때 가장 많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지역, 이런 지역은 일단은 소액 투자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미래의 개발축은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개발, 재건축은 순차적인 개발, 순환 정비 방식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지역이 개발이 되고 있으면 우리는 미리 미래의 개발축에 소액으로 이제 선점을 해놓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미래의 개발축에 어떻게 우리가 선점을 하냐. 자, 이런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비사업이라는 건 순차적으로 하는 순환 방식을 택한다. 즉 어떤 지역에 A, B, C라는 지역이 있으면 어떤 구에 A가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얼추 진행이 되면 이제 B로 넘어가거든요. 또 B가 얼추 진행이 되면 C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기가 끝나고 B가 막 진행이 됐을 때 우리는 상대적으로 C에 먼저 넘어가 있으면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겠죠. 대신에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시간만 투자하면. 자, 근데 이렇게 왜 순환 방식을 하냐. 이주 수요하고요. 그 다음에 행정력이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다음에 개발축에 투자를 미리 해놓으면 되는 거잖아요. 쌀 때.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정비사업에 대한 패러다임이 지금 바뀐 거예요. 지금은 주민 제한 방식이에요. 주민 제한 방식이니까 이런 거죠. 지금 이렇게 개발축이 시로 넘어가잖아요. 시에 넘어갔는데 시에서도 이 시 지역 내에서도 어떤 지역이 먼저 지정이 되거든요. 근데 그 지역보다 더 좋은 지역에 우리는 자리를 하고 있으면 돼요. 지정된 지역보다. 그럼 된다라는 거죠. 어떤 거냐? 자, 비교를 통해서 투자 대상지를 소액으로 선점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개발축이 넘어가면서 어떤 지역이 먼저 진행되겠죠. 그럼 먼저 진행된 지역은 가격이 크게 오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 투자하면 안 돼요.
왜? 기대감으로 인해서 가격이 크게 올랐기 때문에 소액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그럼 얘하고 인접한 지역 중에서 더 좋은 입지, 따져봤을 때 지하철이 더 가깝거나 아니면 사업성이 더 좋거나 이런 인접한 더 좋은 입지에 비교해서 내가 만약에 선점을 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액 투자 세제 혜택을 보면 빌라 같은 거 공시가격 5억 이하, 2억 같은 경우는 아파트 청약할 때 무주택 인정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유 자금이 지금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재개발 지역에 소액으로 재개발 투자해놓고 또 아파트 청약은 또 가능하잖아요. 왜? 나는 무주택 인정이니까 아파트 청약할 때. 이렇게 투트랙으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파트 청약 될지 안 될지 확률이 너무 낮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라도 하나 해놓고 투트랙으로 가자라는 거죠. 투트랙으로. 그 다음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거냐면 지금 소액 투자가 세제 혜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첫 번째, 6억 이하 신축 소형주택 같은 경우는 27년 말까지 주택수 제외예요. 자, 거기다가 주택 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만약에 내가 임대사업자를 활용하게 되면 예전에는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이 평생 1회였는데 이제 무제한으로 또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주택 임대사업자, 기존에는 10년짜리밖에 없었거든요. 이번에 6월 4일부터 6년짜리 부활됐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주택 소유자도요, 소액으로 이런 세제 혜택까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소액으로 이제 앞으로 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투자를 해놓고 시세 차익까지도 거둘 수 있는 지역들이 아직은 서울 도심권에 괜찮은 지역에 아주 양호한 입지에 지금은 남아 있습니다. 예, 소액으로 시간을 투자를 해서 내 집 마련과 시세 차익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투자 전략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세미나를 할 예정에 있으니까 세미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